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추계결정에 의한 양도차익 계산에 대해서 봅니다. 추계결정. 그러니까 세무서장이 인근의 유사한 재산이나 또는 동일한 재산, 매매 사례가액 등이 있으면 그런 가격 등을 가지고, 그런 가액이 없으면 감정평가 금액이나 아니면 할 수 없이 뭐 환산취득 가격 등을 가지고 양도차익을 계산한다 이겁니다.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보죠. 먼저 이것을 하기 전에 여러분이 꼭 알고 가야 될 부분이 양도차익 계산하는 건 머릿속에 딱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첫 번째, 양도차익을 계산하는 과정은 크게 두 가지다. 하나는 실거래 가격을 적용하는 경우, 실거래 가격을 적용을 해서 양도차익을 계산하는 거, 여기에 또 하나는 기준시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실거래 가격을 적용하려면 증빙자료 등이 다 갖춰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실거래 가격이 확인이 됩니다. 매매계약서 등 증빙자료가 다 비치가 되어 있다면 정상이죠. 그래서 양도 당시, 양도 당시 증빙자료가 있으면 양도 당시 실지 양도 가액에서 취득 당시 가격도 실제로 취득한 가격, 거기에다가 취득하고 나서 양도할까지 한때까지 발생한 자본적 지출이라고 하죠. 자산가치가 증가된 비용. 이를테면 아파트를 십 년 정도 가지고 있었다. 그럼 십 년 동안 발생한 비용 중에서 수리 비용은 안 되고 자산가치가 현실적으로 증가되거나 내용연수를 연장시키는 그런 비용을 우리는 자본적 지출, 원가성이 있어서 더합니다. 그리고 양도에 직접적으로 관련된 비용을 양도비용, 이렇게 해서 양도차익이 나오는데 이것을 우리는 묶어서 뭐라고도 한다고 그랬어요? 필요 경비, 이렇게도 얘기를 하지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실거래 가격으로 계산하는 건 맞는데 실거래 가격을 확인이 되지 않는다. 왜? 증빙자료가 없거나 아니면 증빙자료가 있어도 인정할 수 없다는 얘기는 업계약서, 다운계약서 이와 같이 허위로 계약서가 작성됐다면 있어도 인정하지 않죠. 그럴 때는 세무서장은 인근에 조사한 가격, 양도 또는 취득하기 전후 삼 개월 이내 형성된 매매 사례가액 등으로 갑니다. 그래서 추계결정이라고 하는데 이때는 양도 당시 가격 없으면 매매 사례가액으로, 없으면 전후 삼 개월 안에 감정평가한 금액이 있으면 감정평가 금액을 양도가액으로 대신 적용할 수 있다.
또 취득 당시 가격을 확인할 수 없다 그러면 취득할 때 당시 전후 삼 개월 안에 매매 사례가액 없으면 취득한 날 기준으로 전후 삼 개월 안에 감정평가한 금액, 그리고 감정평가한 금액이 없다면 지금 가격 가지고 옛날치를 추정하는 환산 취득가격으로 가는데, 이때 요 환산 취득가액은 양도가액에는 적용하지 않고 취득가격을 몰랐을 때만 적용한다. 그리고 여기에 실제로 발생한 실제로 취득가격을 적용했으면 실제로 발생한 자본적 지출 양도 비용을 필요경비로 산입하는데, 여기가 실거래 취득가격이 아니라 이와 같은 추계 결정할 때는 자본적 지출이나 양도 비용이 있어도 인정하지 않고 뭘로 가요? 필요경비 계산 공제로 간다. 그럼 필요경비 계산 공제라고 하는 것은 취득할 때 당시 그 부동산의 기준시가 있죠. 취득 당시 공시가격, 거기에 등기된 부동산이면 삼 퍼센트를 비용으로 인정해주고 미등기 전매를 하는 경우는 영 점 삼 퍼센트만 비용으로 일률적으로 공제해주는 걸 필요경비 계산공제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양도차익을 계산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양도 당시 매매 사례가액이 없거나 또는 뭐예요? 감정가액이 없다. 그러면 양도 당시 가격을 확인할 수 없으니까 양도 당시 가격을 뭘로? 기준시가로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양도 당시 기준시가로 하였다면 취득 당시 이런 증빙자료가 갖춰져 있어도 취득할 때 당시 가격을 뭘로? 기준시가끼리 동등하게 계산하고, 이때 필요경비 계산공제는 요거랑 똑같이 계산하죠. 이렇게 해서 양도 차익 나온다. 그럼 여기서 요거 가지고도 이론을 한 문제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꼭 점검을 하시고요. 그럼 이거에 관련해서 우리 문제 한번 보죠. 다음 자료에 의해서 소득세법 규정에 따라 계산한 양도 차익을 계산하라. 그러면 양도 차익 계산할 때 맨 먼저 찾아야 할 것이 얼마에 팔았느냐. 그죠? 실제로 양도한 가액. 그래서 양도 당시 가액인데 실거래 가격이 분명하지 않아요. 그죠? 실거래 가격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뭘로 가야 돼요? 매매 사례가액이나 없으면 감정평가 금액으로 갑니다. 근데 양도 당시 가격이 불분명한데 그 다음이 뭐라고요? 매매 사례가액이 나왔네. 그래서 아, 양도가액은 어, 실거래 모르니까 어, 뭘로? 매매 사례가격, 이걸 양도가액으로 적용하겠다. 그럼 취득 당시 실거래 가격이 있어야 되는데 취득 당시 실거래 가격이 불분명하대요. 그러면 할 수 없이 뭘로 가요? 매매 사례가액. 근데 매매 사례가액도 없네. 그러면 감정평가 금액으로 가야 되겠죠. 근데 여기 보니까 어 감정평가 금액이 사억 순서가 있어요. 매감환기, 매매 사례가액 없으면 감정가액 없으면 뭐 저 매매 사례가액 없으면 그 다음에 뭐 감정평균액으로 가는데, 그래서 어 취득 당시 가액은 사억, 양도가액은 팔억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 이때 취득 당시 가격을 실거래로 한다면 자본적 지출 양도비용을 인정해야 되는데 추계결정으로 가니까 필요경비 계산공제를 해야 된다. 그죠? 그래서 이제 정리가 됐으면 하나씩 볼까요? 자, 첫 번째 필요경비 계산공제액을 계산해보자. 그럼 취득 당시 기준시가 얼마예요? 이억이에요. 취득 당시 기준시가 얼마? 이억에다가 등기됐으면 몇 프로? 삼 퍼센트 일률적으로. 그래서 육백만 원을 필요경비 계산공제 금액으로 계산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뭐 양도 차익을 계산하면 되죠. 자, 양도할 때 가격은 매매 사례가액 얼마? 팔억으로 갑니다. 그리고 취득 당시 가격 모르니까 매매 사례가액 없어요. 그러면 감정평가 금액으로 가야 된다. 그죠? 감정가액. 그리고 일률적으로 발생한 비용 뭐 필요경비 계산공제가 들어갔어요. 이렇게 해서 사억 육백만 원을 차감하니까 삼억 구천사백만 원. 여기에 육백만 원이니까 여기가 짜투리가 사백만 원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삼억 구천사백만 원이 양도 차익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기본적인 계산 문제를 알려면 기본 이론을 알고 있어야 돼요. 왜? 양도 당시 가격을 뭘로? 실거래 가격 없어요. 그럼 뭘로 갑니까? 매매 사례가액. 그럼 취득 당시 가격은? 실거래 가격 몰라. 그럼 매매 사례가액 없어요. 그럼 뭘로 가? 감정평가 금액으로 가야 된다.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소득세법상 토지의 양도 차익을 계산하였다. 옳은 것. 자, 먼저 확인하는 것이 양도 당시 실거래 가격이 얼마냐? 양도 당시 실거래 가격, 실거래 가격, 양도할 때 당시 실거래 가격 확인이 안 돼요. 불분명. 그러면 뭘로 갑니까? 매매 사례 가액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매매 사례 가액도 없네. 그죠? 매매 사례 가액이 없어요. 그러면 감정평가 금액이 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에 감정평가 금액이 없습니다. 그럼 결론은 양도 당시 가격을 실거래로 해야 되는데 불분명해. 그럼 매매 사례가액이 주어져야 되는데 없네. 없으면 뭘로? 감정평가 금액으로 가야 되는데 그것도 주어지지 않았어요. 그럼 양도가액은 더 이상 계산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할 수 없이 뭘로? 기준시가로 계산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양도가액을 모르니까. 그럼 양도 당시 기준시가는 일억 오천만 원. 그럼 양도가액을 기준시가로 했으면 취득 당시 실거래 가격이 있을지라도 이거 적용하지 않고 양도가액을 기준시가로 하면 취득 당시 가격도 기준시가. 그러니까 이 문제는 기준시가로 할 수밖에 없다. 그럼 여기 실제로 들어간 취득세, 등록, 면허세 이런 비용은 실거래 가격으로 했을 때니까 기준시가하고는 적용하지 않아요. 자본적 지출액도 별도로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필요경비 계산공제액으로 가니까 양도하기 위해서 직접 지출한 양도 비용도 인정하지 않죠. 그러면 필요경비 계산공제 금액은 취득 당시 기준시가의 삼 퍼센트, 삼 퍼센트를 비용으로 인정해 주겠다 이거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먼저 자, 환산 취득 가격이 아니라 즉 필요경비 계산공제를 먼저, 지금 이 문제는 양도 당시 실거래 가격 모르고, 그죠? 그 다음에 감정가액도 없고, 그러면 할 수 없이 뭘로? 어, 매매 사례가액도 없으니까 기준시가로 계산해야 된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필요경비 계산공제는 양도 취득 당시 기준시가 일억이잖아요. 일억에 곱하기 등기됐으면 삼 퍼센트를 일률적으로 비용으로 인정해 주겠다. 그래서 필요경비 계산공제는 삼백만 원입니다. 그럼 이제 양도 차익을 계산할 때 기준시가, 자, 양도 당시 기준시가 일억 오천만 원. 양도할 때 기준시가면 취득 당시 가격도 기준시가로 가는 거예요. 실거래가 있어도 기준시가. 거기에다가 필요경비 계산공제 얼마? 삼백만 원. 이렇게 해서 공제를 하니까 일억 오천에서 일억 삼백만 원을 차감하니까 양도 차익은 사천칠백만 원이 되는 거죠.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알아야 될 게 뭐예요? 양도 당시 실거래 가격이 불분명하다. 그럼 양도할 때 당시 매매 사례가액 없으면 양도할 때 당시 감정평가 금액이에요. 근데 그런 가격이 없으면 양도가액은 적용할 수 없으니까 기준시가로 할 수밖에 없다 이 얘기예요. 그럼 양도 당시 가격을 기준시가로 하면 취득 당시 가격도 무조건 기준시가를 같이 적용해야 된다. 기준시가로 가면 필요경비 계산공제만 비용으로 인정하고 실제로 발생하는 이런 비용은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소득세법상 양도차익을 기준시가로 계산할 때 옳은 거, 이건 십육 회 때 출제됐던 문제거든요. 그러니 양도소득세 양도차익을 계산할 때는 원칙이 뭔데? 실거래 가격이에요. 그러면 아니 양도 당시 실거래 가격도 있고 취득 당시 실거래 가격이 있는데 왜 기준시가로 하느냐? 법률에서 뭘로 하라고 그랬어요? 예, 두 가지 방법 중에 기준시가를 적용해서 양도차익을 계산하라 이렇게 주어졌어요. 만약에 이런 단서가 없다면 당연히 실거래 가격 가지고 계산하는 거죠. 근데 지금 기준시가를 적용해서 양도차익을 계산하라 그랬으니까 양도 당시 기준시가 사억, 취득 당시 기준시가 일억 오천만 원, 그리고 실제로 발생한 이런 비용은 인정하지 않고 필요경비 계산공제액으로 가는데 등기가 된 부동산은 취득 당시 기준시가의 삼 퍼센트를 필요경비 계산공제로 인정이 됩니다. 그렇다면 자 그렇다면 여기 보실래요? 양도 당시 기준시가 얼마? 사억. 여기서 취득 당시 기준시가 얼마예요? 일억 오천만 원. 그죠? 일억 오천만 원. 거기에다가 필요경비 계산공제는 취득 당시 기준시가 있죠. 요거에 삼 퍼센트를 비용으로 계산하라. 그러면 사백오십만 원이 돼요. 그래서 사백, 아, 사천오백만 원이죠. 오백만 원이 필요경비 계산공제다. 이렇게 해서 차감합니다. 사억에서 일억 오천에다가 사천오백만 원. 그래서 일억 구천오백만 원을 빼니까 이억 사천오백 얼마예요? 사, 오백오십만 원인가요? 예, 오십만 원이 나옵니다. 자, 요건 사천이 아니라 사백오십만 원이네. 그죠? 사백오십만 원. 이렇게 해서 이억 사천오백오십만 원. 예, 여기 답은 몇 번? 삼 번으로 갑니다. 여기서 삼 퍼센트를 계산했잖아요. 그래서 얼마입니까? 일억 오천만 원에 삼 퍼센트니까 사백오십만 원이에요. 그래서 사백오십만 원을 요거 일억 오천에다가 사백오십만 원을 더해서 필요경비를 하니까 이억 얼마? 사천오백오십만 원이 양도 차익이 나온다. 그래서 우리는 실거래 가격으로 하라, 그런 단서 없으면 당연히 실거래 가격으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기준시가로 하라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이 가격이 있어도 기준시가 가지고 양도 차익을 계산했다는 거. 예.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추계 결정에 의한 양도 차익에 대해서 점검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어, 궁금하거나 또 질문사항이 있으면 네이버밴드 김성래세법을 통해서 질문하시면 되고, 이 문제에 대해서는 네이버 밴드의 자료가 있으니까 참고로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